개구리가 이제 범인이 나타났네. 소리가 그렇게 울어도 어디서 있는지를 몰랐더니 여기가 살 때도 아닌데 삼 년을 살고 있어요. 이리 가보세요. 이리 가보세요. 너 친구한테 가. 너 친구 저기 있잖아. 그렇지. 두 마리가 있네요, 그래도. 응. 어디서 저거들 이렇게 불러왔네. 하하하하. 예쁘다. 그리 들어갔어? 들어갔고, 너는 또 여기서 뭐 하고 있어? 나와봐. 너 친구한테 가. 아이쿠, 아크. 너 친구한테 으크. 요새 이런 개구리도 드물어요. 아유, 예쁘다. 누구 집 가서 살면 얼마나 좋을까? 왜 이렇게 왔어? 아휴, 너무 높이 뛴다. 어찌. 개구리야, 개구리야, 개구리야. 아, 예쁘다. 아치, 점프, 어치, 어치, 어치. 너 친구한테 가, 너 친구한테. 너 친구한테 가야. 어디 가야? 어디 가야? 어디? 어디 가야? 어디 가야? 어디 가야? 어찌, 그리 가지. 이리 가지 말고. 그렇지. 그렇지. 어디 갔어? 너 친구 그리 들어갔어. 그리. 그렇지. <laughs> 아이고, 들어갔다. 나오지 마라. 가 있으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예쁘다.